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에이비엘바이오가 굉장히 좀 기분 좋은 상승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조금 좋은 흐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과연 앞으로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어떠한 흐름을 보여주게 될 거고, 우리 주주님들께서 에이비엘바이오를 언제까지 들고 갔다가 언제쯤 매도하면 좋을지, 그리고 아직까지 에이비엘바이오를 들고 있지는 않지만 추가적으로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있다면은 얼마에 매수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 오늘 한번 자세하게 드려볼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제 영상을 오늘 처음 접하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잊지 말고 눌러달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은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에이비엘바이오 관련된 내용들 가장 발빠르게 조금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꼭 한 번씩 구독, 좋아요 눌러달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이야기 한번 차근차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웬만해서는 구독자분들한테 이 제약바이오 종목들을 그닥 좋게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국내 바이오텍 기업들 있죠. 이 국내 바이오텍 기업들 중에서 작전주가 굉장히 많기도 하고, 그리고 스스로 신약을 개발해서 처음부터 이제 끝까지 이 신약 개발을 좀 해낼 만한 그런 기초 체력들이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국내에 있는 이런 바이오텍 기업들, 이런 기업들은 결국에는 이제 이 신약 개발에 대한 기술력 이런 것들을 가지고 글로벌 빅파마들, 이 글로벌 빅파마들한테 기술을 수출하는 이 기술 수출이 가장 핵심적인 이제 모멘텀이 되는데, 이러한 기술 이전을 좀 끝마친 기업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바이오 기업 중에서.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바이오텍 기업들은 이런 기술 이전에 대한 검증을 끝마친 기업들을 말씀을 드리고, 현재 그러한 기업들에 대한 valuation re-rating이 굉장히 좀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미 비비비 셔틀 분야에 있어서 일라이릴리라는 글로벌 빅파마랑 삼 점 팔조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이미 체결했습니다. 이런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미 기술 이전에 대한 검증을 좀 끝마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upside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이비엘바이오의 담도암 치료제인 에이비엘 공공일, 이 에이비엘 공공일에 대한 임상 이상, 요 임상 이상에 대한 가속 승인 신청이 아마 내년 상반기쯤에 신청을 할 경우 하반기쯤 가속 승인에 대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이제 upside를 확대시켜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에 있는 지에스케이와의 계약 중에서 이제 뇌투과 플랫폼인 그랩바디 B, 이게 추가적인 license out이 일어나고, 그리고 사노피 임상 이상 진입, 그리고 지에스케이랑 이제 비비비 셔틀, 그리고 연구에 대한 개시 기대, 이러한 것들이 결국 계속해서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이제 upside를 조금 확대를 시켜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아직까지는 이 에이비엘바이오의 제품들이 상업화되기까지는 조금 아직 많이 남아있긴 해요. 하지만 계속 이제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면서 upside가 계속적으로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주가에 대한 상승 모멘텀을 좀 만들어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알테오젠이 코스피로 이전 상장하게 되면서 코스닥 대장인 알테오젠이 좀 빠지게 되는 거죠. 요거랑 그리고 이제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대주주 양도세 이슈, 이로 인해서 이제 조금 대주주 물량들이 좀 빠져나가게 되면서 주가에 대한 하락이 조금 나올 수는 있습니다만, 오히려 그렇게 해서 하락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에이비엘바이오를 조금 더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제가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에이비엘바이오 또한 이제 장기적으로 매집할 종목으로서 십팔만 삼천 원 이하에서 매수 타점 한번 잡아드렸었죠. 이미 십팔만 삼천 원보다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이미 수익 구간에 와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조금 매력적인 가격이 올 때마다 에이비엘 바이오를 모아갈 생각이고요. 그렇게 해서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한 수익을 조금 극대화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에이비엘 바이오는 타 바이오텍들에 비해서 굉장히 매력적인 투자에 대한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제가 생각하는 현재 코스닥에 남아있는 바이오텍 종목 중에서는 탑 쓰리 안에 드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온 정부의 코스닥 부양책과 그리고 국민성장펀드, 이러한 것들이 계속해서 이 코스닥 시장에 조금 훈풍을 불어 넣어줄 텐데, 그때마다 가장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 제약바이오 섹터에 있는 에이비엘 바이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저는 아까 탑 쓰리라고 말씀드렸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코스닥에 있는 제약바이오 중에서는 top pick으로 뽑고 있습니다. 뭐 에이비엘 바이오 외에도 뭐 퓨처캠, 그리고 펩트론이나 올릭스 이 정도로 이제 top으로 좀 꼽고 있긴 한데 얘네들보다도 훨씬 더 메리트가 있는 게 저는 에이비엘 바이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인사이트에 좀 동의를 하신다 라고 한다면 저와 함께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한 수급 현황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한번 잡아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한 저의 투자 인사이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여기 입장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여기 입장하는 방법은 영상 밑에 나와 있는 주식탐정 박대표의 가족 소통방 링크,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입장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잡아 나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소통방 입장이 불편하다 이런 분들은 그냥 간단하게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팔사 팔구육이 저장 먼저 해두시고 저한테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 딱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나올 때 여러분들에게 같이 공유를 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한번 소통 나누시면서 에이비엘 바이오 한번 차근차근 모아가서 내년에 한번 정말 큰 돈 벌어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주식탐정 박대표의 개인 채널이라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개인 채널 링크도 나와 있으니까 제가 운영하는 개인 채널 많이 놀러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거 한 번씩 클릭하셔서 놀러 오신 다음에 영상도 한 번씩 보시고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한 이야기는 다 드린 것 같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지금 시장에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그 이야기 한번 드려볼 거니까요. 지금부터 약 사 분 정도에서 오 분 정도만 집중을 한 번만 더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 기사에 의하면 여야가 합의를 해서 내년 예산안 칠백이십팔 조로 유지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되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정부 정책주들, 정부 정책과 관련이 있는 종목들을 좀 공략을 하면은 정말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단 제가 과거에도 한번 이렇게 정책 관련해서 좀 종목들을 정리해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이때 이제 대표적이었던 종목이 이제 뭐 코나아이라는 종목인데, 이 코나아이 지역화폐 관련주로서 이렇게 단기간 내 급등을 만들어내면서 제가 유월 삼일 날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부터 잡아내셨으면은 한 사 거래일 정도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섹터가 있긴 한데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게 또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거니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지엔씨 에너지, 이 녀석 또한 이때가 이제 유월 사일이거든요. 유월 사일부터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셨더라면은 칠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 밖에도 제가 정책 수혜주로 한번 모아 가보시죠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스윙 종목으로 나갔던 클로봇 만 구천오백 원 이하에서 제가 잡아드렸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수익률 한번 같이 보게 되면은 클로봇 현재가 사만 삼천사백 원 정도를 기록하게 되면서 만 구천오백 원 매수 현재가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정부 정책과 관련된 종목들을 잘 잡아나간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 바로 이 국민성장펀드의 금액을 감액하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해복구 시스템 구축, 분산 전력망 산업 육성, 에이아이 모빌리티 실증 사업 이런 것들에 대한 예산은 증액하겠다라고 이제 합의를 했다는데, 결국 여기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이 국민성장펀드일 것 같아요. 일단 이 국민성장펀드에 들어가는 예산은 약 백조에서 백오십조 원 정도인데, 여기 나와 있는 것에 의하면은 백오십조 원으로 확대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투자 대상은 에이아이, 반도체, 바이오, 백신, 방산, 로봇, 수소, 이차전지, 디스플레이, 미래차 이런 십 대 첨단 산업과 value chain을 포괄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중요한 게 결국엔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그리고 그 와중에 어떠한 종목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를 우리가 캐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역시나 가장 많은 자금이 들어가는 것이 가장 많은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가장 많은 자금을 수혜를 받은 곳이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섹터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년도에도 에이아이 섹터가 아주 강세를 보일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많고 많은 에이아이 관련 종목 중에서 이 종목을 이제 좀 히든 종목으로서 발굴을 해봤는데요. 제가 이 종목을 발굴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계속된 매집에 대한 흔적이 이미 확인이 되었고, 첫 번째와 두 번째 매집 이후에 큰 상승을 만들어냈었고, 그 다음에 이때도 한 번 더 매집을 했는데 이때 이후에는 쭉 가격이 하락을 했죠. 즉 앞서서 들어왔던 자금이 뒤에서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안착을 하면서 보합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세력들이 지금 들어와서 안 나가고 있다라는 것이 차트상으로도 명확하게 보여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재료, 재료가 너무나도 확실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체적인 언어 모델 개발 역량과 빅데이터 분석 능력, 그리고 음성인식 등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 정부 정책의 수혜가 예상이 되는 대표적인 기업 중 하나로 꼽혀지고 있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대형 아이티 기업들, 뭐 네이버나 이러한 기업들 중심의 하드웨어 관련 종목들이 주목을 받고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이 종목처럼 독자적인 모델과 솔루션을 갖춘 소프트웨어 기업이 앞으로 시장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커지게 되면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상승을 위한 세 박자가 모두 다 갖춰졌죠. 첫 번째, 세력들의 개입이 이루어져 있고, 두 번째, 독자적인 기술력도 갖고 있고, 세 번째, 정부 정책의 수혜가 예상이 되는 종목 중 하나이다 라는 완벽한 삼박자가 갖춰진 종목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얹자면은 차트상으로 자리도 굉장히 좋은 자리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러한 거래량들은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없겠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은 거래량들은 세력들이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 구간과 이 구간과 이 구간에 세 차례 동안 돈을 쓰면서 올렸다가 뺀 거죠. 그러면 이들의 평단가는 얼마일까요? 그냥 딱 눈대중으로 봐도 적어도 이만큼이 될 겁니다. 절반 수준인. 그러면은 적어도 지금 자리가 세력들의 평단가보다 낮다라는 거겠죠. 그럼 우리가 세력들의 평단가보다 낮게 들어갈 수 있다면은 정말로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겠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정부 정책에 대한 수혜를 받으면서 미친 듯한 펌핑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이 대박 히든주 한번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팔사 팔구육이 번 이쪽으로 숫자 일이라고 딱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그리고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하면 좋을지, 매도는 언제 하면 좋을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모두 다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거래량 확 줄어들면서 시장의 관심을 적게 받고 있고 세력들이 조금씩 이렇게 횡보를 만들고 있을 때 우리도 빠르게 매집을 해서 이후에 시장의 집중을 받으면서 엄청난 폭등이 나올 때는 우리는 그때는 이미 수익을 실현하고 나가야겠죠. 그렇게 되면 지금 바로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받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지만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준비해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